안녕하십니까. 부동산파헤치기 부파입니다. 지난 영상에서는 명일동 4인방 아파트 중에서 명일 우성아파트에 대한 시세 분석과 전망을 해보는 시간을 가졌고요. 이번 시간은 이미 예고해드린 대로 명일 4인방 시리즈 세 번째 시간으로 고덕 현대아파트에 대한 시세 분석과 현재 분위기 그리고 앞으로의 전망까지 해보는 그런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명일동 고덕 현대아파트에 대한 일반 현황을 알아보겠습니다. 준공 연월은 1986년 2월이 되겠습니다. 따라서 34년 정도 된 구축 단지라고 보시면 되고요. 세대수는 총 7개 동에 524세대가 되겠습니다. 층수는 13층에서 15층으로 이루어졌고요. 평형은 32평과 47평 이 두 개 평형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용적률을 보시면은 180% 그리고 건폐율은 13%가 되겠습니다. 세대당 주차 대수는 지상 주차장만 있다 보니까 0.69대로 조금 미진하기는 하지만은 단지 내 도로 등을 이용하면은 크게 문제는 없다고 합니다. 특히 그 경비 아저씨가 그 발레 주차까지 해주는 그런 서비스까지 해준다고 하네요. 보유세를 보면은 32평 같은 경우에는 재산세가 132만원 정도 이렇게 나오고요. 47평 같은 경우에는 재산세가 183만원 정도 이렇게 부과가 된다고 합니다. 32평이나 47평 모두 그 종부세 과세 대상은 아니고요. 다음은 명일동 고덕 현대아파트에 대한 장점과 경쟁력을 알아보겠습니다. 현재 재건축 추진이 진행되고 있는 단지로서 작년에 이미 그 정밀 안전진단이 통과됐고 그 명일 4인방 중에서는 재건축이 가장 빠른 단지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최근 옆에 위치해 있는 한양아파트와 그 공동 재건축을 위한 MOU도 체결이 됐고 그 본격적인 재건축 추진이 기대된다고 볼 수 있겠네요. 참고로 대지 지분을 보면은 32평 같은 경우에는 15.7평, 47평형은 24.4평으로 그 평균 대지 지분은 21.7평이 되겠습니다. 또한 5호선 고덕역을 도보로 5, 6분에 접근할 수 있는 이런 역세권 단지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다음으로는 우수한 학군을 자랑하는 아파트 단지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대부분 대명초등학교 배정이고요. 주위에 배재학군, 한영학군 등 그 우수하고 풍부한 학군을 누릴 수 있는 이런 아파트 단지가 되겠습니다. 따라서 중고등학생 자녀들이 있는 가정에서 그 선호도가 높은 이런 단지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이마트, 은행, 병원 등 고덕역 주변 그 생활 인프라와 학원가를 쉽게 이용할 수 있다는 점도 큰 장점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다음은 명일동 고덕 현대아파트에 대한 현재 시세 현황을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실거래가입니다. 서울 부동산 정보광장에 등록된 최고가를 기준으로 말씀드리면은 32평의 경우에는 10억 5천만 원까지 거래가 됐습니다. 이 거래는 2019년 11월 27일 날 됐고요. 8층에서 나왔습니다. 그리고 47평 같은 경우에는 13억 4천만 원까지 거래가 됐고 19년 12월 4일 날 거래가 됐네요. 4층에서 거래가 됐습니다. 그리고 호가를 보면은 32평 같은 경우에는 11억 원 내외, 47평은 14억 원 내외로 이렇게 호가가 형성된 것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다음은 명일동 고덕 현대아파트에 대한 현재 분위기를 전해드리겠습니다. 며칠 전에 직접 임장을 가서 느낀 분위기를 보면은 그 현대아파트뿐만 아니라 그 명일 4인방을 포함해서 주변 아파트 거래는 거의 없다고 합니다. 그렇다고 호가가 뭐 뚝 떨어졌다든지 아니면 급매물이 나온다든지 이런 분위기도 아닌 것 같고요. 아마도 그 원인을 보면은 겨울철 부동산 비수기와 정부의 부동산 억제 정책들이 맞물리면서 시장이 크게 위축된 것으로 이렇게 분석이 됩니다. 다음은 명일동 고덕 현대아파트에 대한 전망을 해보겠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고덕 현대아파트의 전망은 아주 좋다라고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시간은 좀 걸리겠지만 현재 재건축이 활발하게 추진되고 있고, 또한 현재 시세도 주변 신축들의 대규모 입주로 약간은 저평가되지 않았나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재건축을 위한 정밀 안전진단은 이미 작년에 통과가 됐고요. 그리고 바로 옆에 위치해 있는 한양아파트와도 공동 재건축을 위한 MOU도 체결은 했는데 그게 얼마나 시너지가 있을지는 좀 더 두고 봐야 할 것 같습니다. 또한 학군, 교통, 생활 인프라 등 고덕 현대아파트의 입지는 고덕 주변에서 최상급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따라서 명일동 고덕 현대아파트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시장 상황과 그 재건축 진행 과정을 지속적으로 모니터링 해보시고 지금 당장보다는 1, 2개월 후부터 이렇게 매매를 결정하셔도 큰 손해는 없을 것으로 이렇게 판단이 됩니다. 지금까지 명일동 고덕 현대아파트에 대한 시세 분석과 앞으로의 전망까지 해보는 시간을 가졌고요. 다음 영상에서는 명일 4인방 시리즈 마지막 시간으로 그 명일 한양아파트에 대한 시세 분석과 분위기 그리고 앞으로의 전망까지 해보는 그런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오늘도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